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고급 중식당의 맛집 짜장을 가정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앤리 FNG의 사자표 거장 짜장소스를 소개합니다. 사자표는 1948년 사자표 춘장을 개발하여 오리지널 짜장을 만드는 소스 전문 기업입니다. 시판 짜장과 달리 고급 중식당의 맛집 짜장을 가정에서 쉽게 구현 가능합니다. 냉장고에 있는 여러가지 야채와 해물, 고기 등을 준비해 주세요. 깍둑 썰어 주시면 됩니다. 냉장고 털기에 효과적인 짜장 요리입니다. 먼저 식용유 두르고 돼지고기 볶아주세요. 마늘 반 큰술, 맛술 2큰술, 후춧가루를 넣고 볶아주세요. 돼지고기는 키친타올로 핏물을 제거해서 준비해 두시면 됩니다. 모든 재료 넣고 볶아주세요. 그 다음 짜장소스 넣어주세요. 재료에 소스가 배어들 때까지 센 불에서 살짝 볶아주시면 됩니다. 완성된 소스는 면이나 밥에 부어 드시면 너무 맛있습니다. 짜장소스가 끝내줍니다. 줄 서서 먹는 맛집의 요리를 이제 집에서 드셔보세요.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